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 광야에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제가 최근에 직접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명절이 되었습니다. 집에 찾아온 자녀들을 맞이하고 그리고 쉬엄쉬엄 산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랬는데 저쪽 편에 한 젊은 부부가 아이 둘과 함께 산을 올라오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귀여워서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얘야, 너희는 할아버지 할머니 뵈러 안 가니? 이렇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그 아이의 옆에 서 있던 부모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희는 고아끼리 만나서 뵈러 갈 부모님이 안 계셔요. 다들 고향 부모님 찾아가는 명절인데 아무데도 안 가려니 서운해서 이렇게 산에 아이와 같이 온 거예요. 그 부부가 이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어렸을 때 부모님의 사랑과 돌봄을 충분히 받지 못하고 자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자신의 상황을 원망하거나 그런 형편 때문에 좌절하지 않고 참 건강하게 성장해서 그런 두 사람이 함께 만나 가정을 이루었구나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명절이 되면 다들 부모님 뵈러 가는데 갈 곳이 마땅치 않은 자신의 처지를 불행하다 생각하지 않고 아이들 손잡고 같이 산에 올라와서 아이와 부모가 함께 즐거운 시간, 좋은 시간을, 추억을 만들어주는 그 부모의 이야기가 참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참 아름답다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도 사람들이 다 알지 못하는 나만이 아는 나의 광야가 있고 나만이 경험하는 각자의 사막이 있고 메마른 땅들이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지만 그 사람의 인생 속으로 들어가서 보면 참 눈물 나는 사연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첫 부분은 바로 그런 광야와 같은 우리 인생에 대한 묘사와 참 비슷합니다. 우리 1절, 2절을 한번 볼까요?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광야, 메마른 땅, 사막. 우리 인생이 그런 현실 속에서 살아가게 될 때가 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과 같은 인생 가운데에 <coughs> 하나님께서 그 인생이, 그 광야가 백합화 같이 피어서 즐거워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그 속에 즐거움이 너무 넘치고 즐거움의 노래가 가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희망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광야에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환경과 상황에 대한 말씀만이 담겨 있는 게 아니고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에 대한, 사람의 회복에 대한 말씀도 있습니다. 5절 6절을 보시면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이렇게 쭉 나오고 있죠. 사람의 회복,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이 회복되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신약으로 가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때 세례 요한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증거하는 이 예수가 바로 그 메시아가 맞는 건가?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습니다. 보내서 질문합니다. 예수님, 오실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질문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보낸 사람들을 편해서 들려주셨던 대답이 바로 이것이었는데 마태복음 11장 5절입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사람을 통하여서 이 대답을 들려주셨는데 이 대답은 마태복음 10장 5절은 예수님께서 좋아하셨던 이사야서 말씀의 인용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사야 35장 5절 6절과 이사야 61장 1절 말씀을 인용한 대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상황의 회복, 환경의 회복, 사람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사막이 백합화처럼 되고 사람의 병든 것, 약한 것, 아픈 것이 사라질 것이다 라는 것만 말하고 있느냐? 그것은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건, 본문이 우리에게 우리의 시선을 주목시켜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내용은 그 다음 다른 내용입니다. 본문에서 우리들에게 정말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4절 말씀을 볼까요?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하나님이 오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오신다. 하나님이 오신다는 겁니다. 어디로? 광야 같던 내 삶 속으로, 광야 같던 시대 속으로 하나님이 오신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오시죠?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동등됨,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자신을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그 길은 너무나 초라하고 너무나 보잘것없는 인간의 길, 종의 길이었습니다. 하늘 보좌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시는 그 길은 너무나 볼품없는 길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대림절 보내고 있는데요. 예배당 들어오시면서 로비에 그리고 이 강단에도 성탄목이 있는 것을 보실 겁니다. 작년에도 성탄목 이야기를 잠깐 드렸는데요. 이 성탄목은 중세시대 때 크리스마스 전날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며 그때 했던 연극에서 그 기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에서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나무가 있었죠. 그래서 그 생명나무를 상징하는 푸른 전나무를 세웠습니다. 근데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지 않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죠. 그것을 상징하기 위하여서 사과 열매를 그 나무에 매달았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죄를 범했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것이 사과 열매입니다. 그렇다면 그 인간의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죄로 말미암아 황폐해진 인간의 운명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렇게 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사야 11장 1절 말씀에서 이새의 줄기에 산 싹이 나며 그 뿌리에 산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본문 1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백합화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백합화라는 글자 옆에 괄호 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괄호 5를 따라서 성경의 밑에 있는 난화주를 한번 가보시면 괄호 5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장미라고 적혀 있죠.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이 백합화라는 단어를 킹제임스 버전에서는 로즈, 장미로 옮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전통 속에서 예수님을 장미로 묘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했지 않습니까? 샤론의 꽃 예수, 그죠? 이 성탄목에 장미꽃을 매달게 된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황폐한 세상 가운데에서, 광야 가운데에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소망의 그 이름, 그것을 장미꽃으로 형상화해서 성탄목에 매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생명의 떡으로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성탄목에 떡을, 빵을 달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흑암 가운데 있었던 우리에게 빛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를 매달게 된 겁니다. 요즘 세상을 가서 보면 화려한 장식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예쁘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탄목에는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의 그 구원의 소식을 나타내는 상징들로 가득합니다. 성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묵상하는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오사라고 하셨죠. 우리에게 오시는 그 길은요, 너무나 초라한 인간의 길이었습니다. 종의 형체를 가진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셨던 일은 무엇이냐? 오늘 본문 8절을 보시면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라고 했습니다. 대로라는 이 단어는요, 성경 전체에서 오늘 본문에만 유일하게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유대 땅을 가보면 지형이 굉장히 불규칙해요. 어떤 곳은 습지고요, 어떤 곳은 자갈밭이고요, 어떤 곳은 울퉁불퉁합니다. 그런데 그 유대 땅에 흙을 이렇게 높이 쌓아 올립니다. 마치 우리가 둑 제방을 쌓는 것처럼 광야에 흙을 높이 쌓아 올려요. 쌓아 올리고는 그 바닥을 단단하게 다집니다. 그러니까 광야 가운데 높이 우뚝 솟은 길 하나가 생기는 거죠. 왜 바닥을 단단하게 다지느냐? 그 단단하게 다져진 바닥으로, 그 길로 왕의 행렬이 지나가야만 하기 때문이에요. 왕의 마차와 말이 지나가야만 하기 때문에 그 길을 그렇게 높이 돋아서 바닥을 단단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왕의 행렬이 지나가면 멀리서도 그 행렬이 다 보이겠죠. 그때 사용하는 단어가 대로라는 이 오늘 본문의 단어예요. 영어 성경에는 하이웨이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고속도로죠. 잘 닦여진 고속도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께서 대로를 여셨다, 대로를 만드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의 의미가 뭐냐? 대로는 왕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길로 왕이 다니는 거냐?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열어놓으신 대로는 왕이 다니는 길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 길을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고 있었습니까? 거룩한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 길은 권력자가 지나가는 길이 아니고, 부자가 지나가는 길이 아니고, 많이 배운 학자가 지나가는 길이 아니고, 거룩한 길, 누가 지나가는 길이냐? 오늘 본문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누가 지나가는 길이라고 했습니까? 구속함을 입은 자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대로를 만드시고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고 하신 이유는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받은 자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땅으로 지극히 초라한 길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 앞에 너무나 높고 영광스러운 구원의 대로를 열어놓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길로 나에게 나오라라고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성탄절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구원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그 길은 어떻게 나게 된 길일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그 대로를 여셨을까요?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우리 앞에 대로, 거룩한 길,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신 그 방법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우리 앞에 대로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대림과 성탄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 앞에 대로를 열어놓으신, 우리 앞에 하나님 백성, 구원받은 백성의 길을 열어놓으신 그 하나님 하신 일을 바라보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구원받은 자로서의 그 믿음이, 그 확신이 더 견고하고 단단하게 세워지는 귀한 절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대림과 성탄의 시기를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내 앞에 이 대로를 열어놓으시기 위하여 너무나 초라한 길로 이 땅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그 몸을 찢으심으로 우리 앞에 구원의 대로를 열어놓으신 그 하나님, 그 구원의 은총을 날마다 묵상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간으로 이 대림과 성탄을 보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대로가 우리 앞에 열려 있고요. 이 대로의 끝은 하나님 보좌 앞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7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누가 들어가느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사람이다. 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 앞에 열어놓으신 이 대로, 구원의 대로는 우리의 일생 가운데에서 내가 그 대로를 걷다가 우리의 일생이 다 마치고 종말의 때가 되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으로까지 쫙 연결되는 그런 놀라운 생명의 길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초대교회 성도들은 내가 지금 걸어가는 이 구원의 길의 끝이 하나님께 맞닿아 있고 그 주님 앞에 내가 설 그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그것을 소망하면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고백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인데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초대교회 성도들 마음속에 뭐가 있다고요? 소망이 있어요. 소망. 그런데 이 구절은 굉장히 이상한 구절이에요. 내 속에 소망이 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묻는 거예요. 자네 속에 있는 그 소망, 어떻게 그런 소망을 가질 수 있나 묻는 거예요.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내 속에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자네 속에 어떻게 소망이 있지? 라고 질문한단 말입니까? 보이지도 않는데요. 어떻게, 왜 사람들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당신 안에 있는 소망, 그 소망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질문하게 되었을까라는 거예요. 굉장히 이상한 말씀이죠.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요, 앞뒤 구절을 같이 봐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14절에서 16절까지를 보시면, 14절에 보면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의를 위하여 고난받는 삶을 그들이 살았던 겁니다. 16절에 보시면 선한 양심을 가지라, 선한 양심을 가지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선행을 베푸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14절에 보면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어요.
돈이 사라질까 두려워하고요, 명예가 없어질까, 권력이 없어질까, 인기와 쾌락이 없어지면 어떻게 하나 두려워해요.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겁니다. 심지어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서 당신들은 도대체 무슨 소망이 있길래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까? 라고 질문했다는 뜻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었던 그 마라나타의 신앙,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했던 그 신앙, 그 신앙의 모습은 이처럼 자신들의 삶으로 나타나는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어른들이 참 많이 불렀던 찬양 중에 주님 고대가라는 찬양이 있었습니다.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기다립니다. 가실 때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 주님 언제나 오시렵니까? 어른들이 그 찬양 부르면서 눈물 흘리는 모습을 저는 참 많이 보았습니다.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오시기를 고대하는 그 마음, 그 믿음은 참 귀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 오실 그 주님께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산다는 뜻은 이 세상을 떠나서 이 세상과 상관없이 날마다 하늘만을 바라보며 사는 인생을 뜻하지 않습니다. 주님께 대한 소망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은 이 땅 가운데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주님 오실 그 주님에 대한 소망이 있기에, 또 내가 사는 가운데 주님 오시지 않아도 내가 이 땅을 떠나서 가서 만나게 될 주님 앞에서의 주님과의 만남이 있기에, 세상 속에서 그 소망이 있기에 의를 위하여 때로는 고난을 받고, 때로는 세상 사람들은 다 속이고 자신의 욕심을 위하여 거짓말하며 살아도 하나님 백성으로서 주님 앞에 서는 그 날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선한 양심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날마다 선행을 베풀고 살아가는 삶, 구별된 삶, 그 삶을 초대교회 성도들은 살았던 거예요.
대림절 둘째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같은 내 삶 가운데로 찾아오셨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찾아오시는 길은 너무나 좁고 협착한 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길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는 너무나 영광스러운 왕의 대로를 열어놓으셨고, 그 왕의 대로를 열어놓으시기 위하여, 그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시기 위하여, 그 거룩한 길을 열어놓으시기 위하여 주님은 그 몸을 찢으셨고, 그렇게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이 땅만 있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과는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내 앞에 열어놓으신 구원의 대로를 걸어가면서 나는 세상이 뭐라고 해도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하나님 바라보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나는 정직하고 바르고 온전하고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고백하고 살아갈 때 내가 뭐라고 말하지 않아도 세상 사람들이 먼저 나에게 질문할 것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사십니까? 당신이 그렇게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당신은 그렇게 사십니까? 라고 우리에게 물어올 것입니다. 그것이 전도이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대림절을 보내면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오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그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구원이 얼마나 값지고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기억하고 잊지 않는, 주님의 구원을 날마다 묵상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구원을 날마다 묵상하는 사람은 절대로 함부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큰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함부로 살 수 있겠습니까? 그 주님 앞에 설 그날이 내 눈앞에 보이는데 어떻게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대림절이 내가 누구인지를 확인하고 그 정체성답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그런 대림절 될 수 있기를, 그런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